제가 책을 한 권 소개해 드리는데요. 가족을 위로한다라는 에, 서로에게 서툰 가족을 위한 치유의 심리학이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이런 대목이 나와요. 심리학적 인과론에 대한 치료자의 견해는 어떤 치료적 접근과 치료 기법을 사용할지를 결정지으며 그의 모든 행동에 지침이 된다. 조금 말이 어렵긴 한데요. 사실 치료자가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은 치료하고자 하는 것에 따라 달라지는데, 만약 치료자가 그 문제를 주로 개인의 내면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본다면 개인 치료에 집중하겠죠. 그죠? 근데 만약에 치료자가 그 문제를 일련의 관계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본다면 그는 분명 사람들의 관계망에 개입하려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개인 치료, 심리치료 그럼 보통 개인 치료잖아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가족 치료라는 개념이 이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특히 유럽 쪽에서는요, 개인 치료는 좀 낡은 방식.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개인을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 그죠? 근데 개인을 충분히 이해했는데 개인의 문제를 정확하게 설명되지 않는 또 다른 변수들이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이걸 갖다가 자꾸 개인적 관점으로 끌어당겨서 설명을 하면 이해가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이제 가족의 관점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해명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개인 치료에서 가족 치료, 이건 어떻게 보면 서로 다른 영역이긴 한데 약간 진일보한 개념으로 가족 치료를 바라보는 관점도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또 이제 사회심리학이 되게 빠르게 발전하고 있어요. 그건 뭐냐? 가족 관계에서도 해명되지 않는 사람들의 뭔가 아, 문제가 있을 수 있죠. 그러면 이제 그거는 에, 사회적 관점에서 바라봐야 된다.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접근은 이랬어요. 심리학과 사회학은 좀 상극이었죠. 그죠? 근데 지금 제가 볼 때 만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에, 그래서 진지한 심리학자들은 개인 심리의 한계를 가족 심리나 사회 심리에 찾는 것 같고요. 또 반대로 이제 사회학자들 중에서도 사회 현상으로만 설명할 수 없는 사람의 심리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서 이제 감정사회학이라는 새로운 분야가 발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두 분야에 다 관심이 있거든요. 음, 공부를 해보면, 아, 이게 출발 지점은 되게 다른데 만나고 있구나. 그리고 그 만나게 된 동기가 뭘까에 대해서 저는, 아, 이게 바로 진지함이구나. 예, 자신의 전문성에 갇혀서 뭔가 있는 그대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이렇게 애매한 게 있잖아요. 아마 선생님들도 학교에서 뭔가 판단을 하실 때 결정은 된 것 같은데 찜찜한 구석이 있는 경우가 있죠. 예를 들면 이 친구에 대해서 뭔가 처리를 했어. 근데 그렇게 해서 정리는 됐는데, 아, 내가 뭔가 놓친 거 있지 않을까? 내가 조금 더 만약에 좀 관심을 가지고 시간을 들여서 살펴본다면 또 다른 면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찌됐거나 여러 가지 현실적인 여건상 이렇게 묻어두고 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게 중요한 거라면, 음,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가는 거라면, 예, 이거는 제가 볼 때에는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죠. 저는 여기서 이제 공부를 이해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에 따라서 개인 치료가 될 수도 있고 가족 치료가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공부를 바라보는 시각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음, 지금까지 계속 얘기를 했는데 한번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건 이겁니다. 시각인데 그 시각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궁금한 거예요. 도대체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이 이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일어나면 그걸 자신의 생각이라고 이렇게 에, 고집을 부릴 가능성이 높은데, 중요한 게 내가 디디고 있는 땅이 있죠. 어, 내가 여기서 세상을 바라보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만약에 서 있는 지점이 달라지면 생각에도 변화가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먼저 우리 자신에게 어떤 시각이라는 것도 분명히 존재하겠죠. 근데 한번 잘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그럼 나의 시각은 과연 무엇일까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 보셨습니까, 혹시? 네. 나는 어떤 시각을 가지고 있는지. 네? 음. 보통 우리가 이제 에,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저는 이제 이 공부를 공부하다 프로젝트의 목표가 계속 바뀌고 있어요, 사실은 조금씩. 근데 지금은 어, 무슨 생각을 하냐면 공부에 대한 올바른 시각을 정립하는 것이 더 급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 시각이 올바로 잡혀야지만 거기에 맞는 방법이 보일 것 같거든요. 최근에 서울대학교조차도 이제 수업 혁신을 한다, 이런 얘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예. 서울대학교도 수업 혁신을 한다. 그래서 교재, 필기, 시험 없는 산무, 학생 스스로 문제를 만들며 해결 능력을 키우는 것이 필요하다. 아, 이런 이제 문화일보 기사가 있습니다. 자, 여기 한 내용을 제가 좀 소개해 드릴게요. 어, 결론을 먼저 알려주는 연역적 수업 방식에서 벗어나 사례 중심으로 학생들이 스스로 모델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하는 톱다운 방식으로 수업을 바꿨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 사례를 먼저 던져줘서 학생들이 고민하고 의견을 나눌 수 있게 하는 등 교수보다는 학습이 중심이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어. 자, 여기서 이제 저는 제가 좋아하는 학습이죠. 그죠? 예, 예, 학습이 중심이 돼야 된다. 이 표현에 주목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학습이 중심이라고 그러는데 한번 여쭤볼게요. 학습이 뭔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신 분. 저는 사실 어, 이렇게 얘기하는 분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뭘 물어보고 싶냐면, 당신은 학습을 뭐라고 생각하는지. 예? 어, 그럼 이 얘기는 결국 이제 우리가 몇 가지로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일단 그동안은 학습에 대해서 별로 신경 안 썼다는 거죠. 교수만 했다는 거죠. 예, 가르치는 거에 집중했는데, 예, 근데 이제 그게 문제가 있으니까 방법을 바꾸는데, 과연 그러면 그 기준이 뭐가 돼야 될까요? 그 말은 쉽죠. 교수자 중심에서 학습자 중심으로, 예? 배움 중심 수업, 수업 혁신, 되게 말이 많잖아요. 그죠? 근데 도대체 우리가 그, 그 중에서 과연 무엇이 정말 아이들 성장 발달에 필요한 진정한 배움이 될 수 있는지, 예? 예, 공부를 공부하는 입장에서 과연 무엇이 진짜 공부이고 어떻게 해야지만 그런 공부가 순조롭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하려면 뭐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준이 뭐가 돼야 될까요? 도대체. 도대체. 예?
성장했나?
예? 아, 평가 결과를 통해서.
애들이 어쨌든
음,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나타나는 변화. 예, 뭐 이것도 방법일 수 있죠. 우리가 많이 쓰는 방법이죠. 그렇죠? 예. 자, 근데 이제 그 문제를 오늘 좀 집중적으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음, 자, 그래서 제가 그러면 공부, 공부란 도대체 무엇일까에 대한 좀 정의를 한번 내려보려고 그래요. 우리 사회에 흔히 통용되는 정의가 있죠. 공부 그러면 예. 자, 검색을 해보니까 학문이나 기술을 배우고 익힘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예, 공부는 뭐 우리가 흔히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스터디. 예. 그러니까 스터디는 어원이 무엇 무엇을 추구하다, 무엇 무엇에 헌신하다는 의미의 라틴어에서 추, 이제 비롯됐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조금 새롭긴 한데, 에, 그리고요, 또 공부를 또 어, 뭔가 서로 협력해서 뭔가 이룬다 이런 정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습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학습에 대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학습에 대한 에, 검색을 해보니까 에, 한 백과사전에는 러닝이다, 학습은. 그래서 연습이나 경험의 결과로 생기는 비교적 지속적인 유기체 행동 변화가 학습이래요. 예. 갑자기 여기서 확 뛰죠, 뭔가. 그죠? 예. 이거는 우리가 그냥 흔히 일상적으로 어, 생각하는 그런 이제 어떤 설명인데 이쪽으로 오니까 유기체 행동 변화? 음. 이런 개념 정의에 뭔가 갑자기 뭔가 간극이 좀 느껴지지 않으세요? 어떠세요? 예, 과학적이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이제 주로 우리가 같이 공부할 게 바로 이 지능의 탄생입니다. 예, 이 지능의 탄생을 깊이 공부하시면 저는 기준을 갖지 않을까, 기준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좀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지능의 탄생에 보면은요, 이런 말이 나옵니다. 예, 제가 좀 어, 깊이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사람 몸은요, 에, 다양한 이제 에, 세포들이 있죠. 세포가 우리 몸을 구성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 세포들이 역할 분담을 한다. 에, 생물학적으로 보면. 그래서 이제 에, 단일 세포에서 이제 이게 세포가 많아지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하면 진화가 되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생식세포와 체세포 역할 분담이 또 있어요. 그러다가 이게 또 진화가 되면 이제 다양한 신체 기관별로 가는데 그때 어, 유기체의 어떤 그런 살아있음, 행동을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일단 신경세포가 발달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감각을 통해서 다양한 어떤 세포, 그 신경세포들이 작동을 하면 외부의 감각이 들어오는 거죠. 예, 그걸 이제 그대로 몸이 받아가지고요. 그대로 그거에 따라서 뭔가 반응을 일으킬 때 움직이는 게 이제 운동신경세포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 어, 감각신경세포와 운동신경세포는 명확히 구분돼요. 그리고 중간신경세포가 있는데 그 중간신경세포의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저는 그 세포 덩어리가 뇌라고 생각해요. 뇌. 예. 그러니까 우리 몸으로 들어온 감각을 뇌가 정보 처리한 다음에 그에 따라서 뭘까요? 운동신경세포를 통해서 에, 뭔가 겉으로 표현하는 거죠. 자, 그때 이제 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감각 정보가 들어오는데 일단 여기서 아주 하등 동물은 감각 세포에 들어오는 그대로 반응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고등 동물일수록 예, 감각 세포 정보를 통해서 들어오는 게 있죠. 근데 뇌가 있단 말이야, 뇌가. 그렇죠. 그럼 뇌에 뭔가 저장된 정보가 있죠. 예, 그걸 활용해서 이제 운동신경세포에다가 신호를 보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근육을 통제하는 거죠. 이게 이제 좀 다르다는 거죠. 예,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게 있을까요? 이렇게 이제 비가 오거나 약간 좀 날씨가 그러면 예, 우리는 어떻게 근육을 쓸 가능성이 높을까요? 예를 들면 먹는 걸 비유하자면 <laughs> 예? 예? 조금 달라지죠, 그죠? 예, 그러니까 어찌됐거나 우리가 날씨라는 정보에 의해서 우리 행동이 달라질 수 있어요. 예. 자, 요걸 좀 더 설명해 보면 이런 겁니다. 그때 이 중간신경세포의 덩어리 예, 지능을 우리가 보자면 이런 거거든요. 지능은 생명체가 주위 환경에서 맞닥뜨리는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마련된 일종의 도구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자연세계에서 결국 행동이라는 형태로 나타난다는 거죠. 이게 가장 단순한 형태의 어떤 그런 살아가는 방식인 것 같아요. 예. 외부의 자극을 받아서 우리가 거기에 대한 일종의 반응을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죠. 우리 일상을 그렇게 설명할 수도 있죠. 그러지 않나요? 예, 예. 요게 이제 제가 볼 적에는 가장 기본적인 어, 일종의 지능의 작동 구조가 아닌가. 그러니까 요걸 이제 기반으로 한번 우리가 이제 공부에 대한 정의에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볼 적에는 아마 이거는 세계 최초가 되지 않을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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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첫 번째, 지능의 탄생에 보면 이런 이제 취지의 말이 나와요. 자, 보겠습니다. 공부는 그냥 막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 예? 아주 본질적인 공부라는 것은 뭐냐면 생명체가 환경 변화에 대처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를 얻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 환경에 변화가 없다 그러면 뭐 굳이 우리가 신경 쓸 거 없죠. 근데 환경이 바뀌니까 그 바뀌는 정보를 얻기 위한 어, 그런 이제 일종의 행위가 학습이라고 볼 수 있고요. 공부라고 볼 수 있고, 정보를 얻은 다음에 그 정보를 활용하여서 이제 의사결정을 합니다. 의사결정을 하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고등동물 있잖아요. 고등동물. 특히 인간에게는 다른 동물보다 아, 대뇌피질이라는 게 엄청 발달돼 있어요. 예, 이거는 이제 일종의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사고, 생각 이런 걸 담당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본능이나 감정이 아니라 예, 거기서 이제 주로 하는 것은 제가 볼 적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어떤 결과가 올지 예측해 보는 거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 머리를 안 쓰면 손발이 고생한다. 예, 이 얘기는 뭐냐면 내가 어떤 행위를 했을 때 사실은 충분히 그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데 그 예측하는 게 귀찮거나 이게 잘 안 되면 뭘까요? 일단 해본 다음에 몸으로 겪어야지만 수정이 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머리 쓸 줄 아는 사람은 예측을 해봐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 기대한 결과가 안 나올 것 같아. 예, 대표적으로 우리가 반복적으로 하는 그런 이제 일종의 예측을 하면서 또 실패하지만 또 반복하는 게 하나 있어요. 여기 계신 분들은 아닐 거라고 보는데 어떤 게 있을까요? 로또 아닐까요? 로또? <laughs> 예? 일단 살 때는 어때요? 예측을 해보죠. 예. 사고 나면 좋아요. 그죠? 언제까지? 예, 예.
당첨자 발표 때까지. 떨어지고 나면 갑자기 실망을 하죠. 그러면서 보통 어떻게 이제 우리가 스스로 생각을 합니까? 다음에는 에이, 쓸데없는 짓 하지 말자 이러죠. 예, 근데 또 이제 또 여러 가지 이제 뭐 여러 가지 요, 요인으로 이제 또, 또 이제 희망을 갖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일단 되게 중요하게 보는 게 뭐냐면 지금 현재 공부 공부 공부하는 세상이 됐습니다. 그죠? 학생들도 공부 공부 공부, 선생님들도 공부 잘해야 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공부를 열심히 안 하는 아이들이 많죠. 예, 그때 가장 쉬운 방식은 뭘까요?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는 아이들에게 왜 공부를 열심히 안 해? 이렇게 하는 거죠. 예, 근데 정말 열심히 안 하는 진짜 이유를 좀 알고 싶은 거예요. 어, 무식한 강화학습과 유식한 강화학습이라는 이제 개념이 예, 지능의 탄생에 나옵니다. 이게 무식한 강화학습은 이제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 본능 있죠, 본능. 본능이나 반사적인 행동 있죠. 혹시 가끔 성질 부릴 때 예, 학습한 결과를 참고하는 분 계세요? 예? 예, 안 계시죠? 예, 그냥 자동, 자동 발사죠. 예, 이걸. 근데 보통 이제 그것도 사실은 그냥 되는 건 아니거든요. 뭔가 학습의 결과물로 나올 거예요. 근데 그 학습을 할 때 우리 몸의 반응을 결정하는 것이 예를 들면 그것이 아, 뭐 뇌로 치자면 예, 변연계나 대뇌피질 안쪽에 있는 변연계나 뇌간 쪽에 자동적인 반사. 예를 들면 예, 누가 날 때리려고 그러면 뭘까요? 학습한 결과를 활용하나요? 예, 반사적으로 피하죠. 예, 이제 그런 걸 우리가 보통 이제 무식한 강화학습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제 여기에 주목한 사람들이 있어요. 예, 바로 행동주의 심리학자들이 여기에 주목했죠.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면 권장 행동, 예를 들면 학습을 하고 어떻게 하면 학습을 안 하는지를 연구한 사람들이 있죠. 예, 대표적으로 이제 손다이크라는 사람, 네? 스키너 이런 사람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 혹시 아세요? 어. 나는 아이들을 완벽하게 필요한 인재로 만들 수 있다. 어, 왜? 내가 인간의 행동 원리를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으니까. 보통 그 사람들이 쓰는 방법은 뭘까요? 우리가 처벌과 예, 보상. 그렇죠. 보통 이걸 우리가 강화라 그러죠. 강화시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 원리를 적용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충분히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 근데 아, 사실은 그걸로 모든 게 설명이 되나요? 네, 설명이 안 되죠. 그러면서 이제 서서히 이제 소위 인지주의라는 행동주의를 극복하는 인지주의라는 게 나오면서 예, 유식한 강화학습이라는 예, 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뭐냐? 예, 내 반응을 결정할 때 예, 학습한 결과를 활용하는 거죠. 학습한 결과. 예, 그러니까 단순한 반사나 본능이 아니라 학습한 결과물을 활용하기 위한 유식한 강화학습을 인간은 하고 있다는 걸 발견해내는 거죠. 사실 어떻게 보면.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궁금해요. 뭔가 궁금증, 호기심이 있어. 분명히 그건 강력한 동기죠. 아이들도 궁금해하는 건 공부하지 않습니까? 호기심 있는 건 반짝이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거는 사실은 무슨 뭐 처벌이나 보상도 아니거든. 어, 그런 것과는 무관하게 아이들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어떻게 보면 자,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이 학습 동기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유식한 강화학습이라는 것을 잘 활용해서 학생들의 공부를 도울 수 있다. 이제 이런 설명이 가능한 거죠. 자, 그럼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학습자의 행동과 뇌에서 벌어지는 일은 같을 수도 있지만 되게 다를 수도 있죠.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무식한 강화학습 이론을 적용해서 아이들한테 똑바로 앉아, 책 펴, 공부해 이럴 수 있죠. 그죠? 그러면 행동은 분명히 뭘까요? 학습 행위죠. 예. 근데 이제 예를 들면 인간이 그렇게 하등동물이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인간에게는 분명히 예, 그런 행동 통제 위주의 어떤 그런 그런 방식과는 아, 별개로 독자적으로 뇌가 움직인단 말이죠. 그렇죠? 예, 바로 이제 유식한 강화학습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과연 이 아이들 뇌 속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 경험으로는 어떠세요? 통제 위주로 잘 질서 있게 딱 앉혀놓고 수업을 하면 애들이 잘 따라오던가요? 들어오질 않죠. 예. 예, 그렇죠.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학습 공부에 대한 오해가 생기는 것 같아요. 되게 우리 사회의 뿌리 깊은 오해. 음, 음. 놀지 말고 공부해. 이 얘기는 뭐냐면 노는 행동을 멈추고 공부하는 행위를 시작해 이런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아이가 책상에 앉았어. 어. 자, 너희들 점심 잘 먹었어? 잘 뛰어놀았지? 지금부터 오후 수업이니까 똑바로 앉아. 이렇게 되면 뭘까요? 그럼 공부할 준비가 돼 있는 걸까? 예. 아이들의 뇌는 그것과는 무관하게 돌아가는 메커니즘이 있는데, 예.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하지 않고, 자, 그래서 이제 잠깐 선생님들 한번, 어, 자, 워크시트 두 번째 장 넘겨보실래요? 자, 두 번째 장 보시면 과학적인 어떤 공부론으로 비판을 하는데, 일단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어, 공부라는 거에 대한 워낙 이제 특히 학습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이 있어서 저는 이제 그거를 어, 좀 합리적인 기준을 좀 만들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그 판단 기준을 어디서 구하냐면, 예, 최근 발달한 예, 신경과학에서 찾고 싶은 겁니다. 예, 왜? 분명히 우리 몸에서 학습이 일어나는 가장 중요한 신체 기관은 뇌지요. 그죠? 뇌를 알기 전과 후는 분명히 다른 세계겠죠. 실제로 우리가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잖아요. 공부를 하면서 스스로 학습자들이 알거든요. 내가 지금 공부를 집중해서 하고 있는지 딴 생각을 하고 있는지. 예. 그때 보통 보면 우리는 공부는 그냥 앉아서 집중하면 집중이 되는데, 예? 그리고 그렇게 돼야 되는 게 당연한 건데, 근데 난 지금 집중이 안 되고 있거든? 그러면 그 원인을 어디서 찾죠? 보통 우리는 전통적으로 체력이 문제다. 집중력이 부족하다. 어. 예? 공부가 어렵다. 어.
공부가 어렵다. 요거는 제가 볼 때 좀 다른 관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부에서 찾는 거죠, 그거는. 내가 하는 공부 자체가 어렵다, 이거는. 그렇죠? 근데 보통은 우리는 어, 학습자에게 그 원인을 에, 찾는 경우가 많죠. 학습자에게. 에, 네가 목표를 정해서 좀 더 열심히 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인데. 근데 이제 에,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는 어찌됐거나 그러면 예를 들면 노는 행위와 공부하는 행위는 명확히 구분되니까 공부하는 행위를 취할 수는 있죠. 그죠? 근데 실제로 뇌에서 과연 학습이 일어날까? 어, 왜? 뇌에서 일어나는 학습은 분명히 우리가 앞에 분명히 이렇게 봤거든요. 네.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가장 기본적인 핵심적인 학습 프로세스는 환경 변화를 이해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변화를 이해하고, 그 다음에 내가 뭔가 거기서 올바른 행동을 선택하는 의사결정이고, 그 의사결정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를 예측해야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뇌 안에는 이미 우리가, 우리, 그러니까 그 뇌의 주인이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요, 학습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이걸 좀 정확하게 알고 거기에 맞춰서 공부를 하도록 하면 되는데, 이제 뭔가 집중하지 못하고 학습을 열심히 안 한다라고 생각할 때, 그때 보통 보면은 이제 어, 그 책임을 아이들한테 묻는 게 과연 합리적일까? 음, 이제 이런 제 생각인데, 그 전에 이제 그냥 단순하게 이런 거죠. 학습자가 어떤 행위를 한다 그래서, 예, 공부하는 동작을 취한다 그래서 과연 그것이 예, 학습으로 연결될 것인가? 예, 예. 여기에 대해서 좀 비판적인 시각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들 한번 여쭤볼게요. 세 분 다 한번 답을 좀 줘보세요. 그랬을 적에 우리가 취할 수 있는 행동은 두 가지가 있죠. 도대체 쟤는 무슨 생각을 할까? 무엇에 관심이 있을까? 예? 그러니까 이렇게 만약에 방향을 잡고 뭔가 해결책을 찾는 경우와, 두 번째는 저거 왜 자꾸 딴짓을 하지? 왜 수업에 집중하지 않지? 음. 아, 수업을 좀 더 재밌게 해야 되나? 예? 예. 쟤를 어떻게 참여시키지? 예. 이렇게 생각하는 방향은 어떨까요? 같은 걸까요? 다른 걸까요? 저는 되게 다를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교사로서의 한 현실적인 한계상 학생 한 명 한 명의 어떤 개인적인 머릿속에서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어떤 이런 이제 학습 사이클, 여기에 어떤 내용이 다뤄지고 있는지에 대한 관심을 갖는 게 어려울 수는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거를 우리가 학습의 본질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거기에 맞는 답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렵더라도? 예를 들자면. 예, 근데 그게 어렵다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 어렵다 그래가지고 내가 수업을 바꿔, 어, 또는 뭐 다른 방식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뭔가 어, 공부하도록 만들려고 해. 그러면 제가 볼 때 이거는 뭔가 본질에서 점점 빗나가는 것은 아닐까? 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한번 좀 에, 우리 교육과 현재 모습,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우리 사회 인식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비판적인 어떤 생각을 한번 적어보시면 좋겠다는 거죠.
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사례를 사실 좀 전, 전에 느낀 적이 있었는데 미술 수업 시간이었는데 미술 수업, 시, 수업 시간에 그날의 수업 그 목표가 있고 모든 아이들이 다 그 목표를 향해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그 두 친구가 딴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음.
근데 가만 보니까 그 친구가 하는 행동이 다음 주에 할 학습할 내용을 그냥 미리 자기, 자기네 원래는 오늘 판화를 그리기로 했는데 공판화를 하는데 그 두 친구가 어, 그 사과 그림을 그리면서 소묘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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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근데 본인들이 공판하는 사과를 그리고 그 사과를 오려가지고 거기에다가 칠을 하는 건데 본인들이 그리기에 너무 잘 그려서 이걸 감히 오리기가 아깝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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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그래서 그 순간 아니야, 넌 그래도 오늘 공판하기 때문에 이 활동 하지 말고 이거 해야 돼 라고 얘기를 할까, 내면에서는 그런 마음이 이제 교사로서 저도 관념이 있으니까 그 시간 그걸 해야 돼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그 학습의 그런 이 아이의 학습에 일어난 자연스럽게 지금 이 상황에서 이거를 관두게 하면 아이가 공판을 결코 제대로 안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어. 어. 음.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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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러면 오늘은 너네 둘은 이렇게 하고 다음 시간에 너는 오늘 못한 공판화를 다음 시간에 둘은 따로 하는 걸로 하자 했더니 아이들이 너무 좋아라 하고 행복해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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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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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수업을 마치고 나서 매번 내가 모든 아이들의 그런 동기 유발이나 학습적인 거를 가- 신경 써서 해줄 수는 없는데 이게 옳은 행동일까 막 이런 게- 그런 것들이 되게 갈등이 되더라고요.
음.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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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를 다 파악하는 건 어려울 것 같아요. 예, 근데 만약에 이제 오늘 지금 주제는 약간 빗나가는데 그걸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요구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면 어떨까요? 아이들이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 음. 음, 그래서 거기서 공통분모를 모아내고, 어, 모아내고 또, 어, 개별적인 요구는 또 개별적인 요구대로 뭔가 정성껏 우리가 반응을 해준다면 아이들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어떤 그런 학습 사이클이 돌아가는데 학교 수업이 방해가 되거나, 응? 아이들의 일상에서 자기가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환경 변화를 간파하고 의사결정을 해서 결과 예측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이 사이클이 자꾸 막히면 제가 볼 적에는 예, 공부 싫어하는 애가 될 것 같거든요. 예, 예, 스트레스 받았고. 예, 예, 예. 자, 요 정도로 해서 일단 첫 번째 주제를 이제 마치고 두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